인천광역시 청소년 활동정보 미션 한마당은 인천의 청소년 기관과 청소년 활동을 알리기 위해 열여섯 개 청소년 기관이 연합하여 개최하는 청소년 축제입니다. 환경을 주제로 펼쳐지는 온라인 청소년 축제. 어떻게 참여하면 될까요? 첫째, 인천 청소년 점 케이알에 접속해서 원하는 기관 미션을 신청해요. 공통 미션인 플로깅은 자동으로 신청됩니다. 둘째, 신청기관에서 미션 키트와 플로깅 키트를 받아 미션을 수행합니다. 셋째, 인천 청소년 점 케이알에 활동 후기를 꼭 남깁니다. 칠월 이십이일 다섯 시에는 온라인 개회식과 환경 퀴즈 대회가 열립니다. 푸짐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놓칠 수 없겠죠? 지금 바로 인천 청소년 점 케이알에서 만나요.